무슨 일이야?
제가 오른쪽 가겠습니다. 선생님 진일 부탁해요.
자, 미아는 공성하러 갑니다. 이제 공성하다가 루이스한테 머리가 터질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루이스를 에바가 보러 가주세요. <laughs>
좋아, 좋아.
중앙에 열리고 이쁘게 하.
우리 맘모미님, 맘뇸, 아니, 맘모미님. <laughs>
명분님.
오케이. 네.
와, 벌써 브루스님 물어갔어.
루이스가 아니라 브루스였고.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버려, 버려, 버려. 브루스 버려, 브루스 버려. 아, 따자, 따자, 따자. 이거 따자. 앞에 하랑까지 따자. 일단 어제 난 공성할 테니까 우리 까미랑 하랑이 알아서 따자. 이제 지금 호랑이한테 물려갈 각 나왔습니다. 호랑이한테 물려갈 각.
아니, 나 데미지가 안 들었잖아.
난 말했다, 물려갈 각 나왔다고. 아이, 좆됐네, 이거.
영랩이에요. 클리브, 클리브 일 장.
아니, 왜 나 이게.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 립이 참 맛있다. 일로, 아, 그래, 여기로 가자, 여기로, 여기로. 오른쪽으로 가자. 근캐 있는 데가 만만하다. 원딜들 아마 일 번 치러 오거나 할 것 같은데.
아, 얘 다 올 것 같은데?
응, 립 먹고 있고, 엘리 가운데 있고. 근캐를 다 따자. 근캐를 따먹고,
오케이.
이제 타워 먹으면 돼.
진정하세요, 선생님. 거기 가시면 큰일 납니다.
에바 글로 가면 큰일 나요.
조심하세요.
아이고, 우리 강아지 죽는다. 우리 강아지 죽는다. 우리 강아지.
안 돼, 강아지가 부러져.
브루스 번지 시켜주세요. 브루스 번지.
어, 저 스타일 해주셨어요.
나오니까.
타워 깼고요. 이번 타워 치러 갑니다. 이거 trooper 안 줄 거예요.
와, 이거.
어, 우리 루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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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이스 미친놈의 새끼가 어디서
와, 나 그냥 걸었는데 안 맞았어. <laughs>
평타를 계속 했거든. <laughs> 님들 이제 등 뒤에 대기요. 등 뒤에 대기요. 아, 등 뒤에 대기요.
아,
아, 까미오 공 좋아요.
아,
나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브루스도 공이에요, 방이에요. 얘 왜 이렇게 말랑말랑하노, 얘가.
아, 이거 왜.
Trooper 칩시다, trooper. 공격이에요.
여기 앞에 하랑 있어요.
하랑, 하랑, 레이튼이 가서 따겠지. 오케이, 좋아요.
컷.
Trooper 땄고요.
나이스. 이 번 가죠.
박스 깨놨습니다, 가운데. 뒤에 루이스, 뒤에 루이스, 뒤에 루이스. 아이고, 우리 가까, 까미 잘했어요.
까틱 빼요.
아이고, 고양이.
나이스. 지금 세 개도 없습니다. 엘리부터, 엘리부터.
죄송해요.
엘리 컷. 브루스 알아서 하세요.
어!
아니, 지금 브루스가 날 쳤단 말이야?
하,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는 건 석진밖에 없다. 어!
뭐야, 이거!
좆될 뻔, 진짜, 진짜 좆될 뻔. 와, 씨, 이렇게 됐는데 아무도 안 죽었네. 어, 엘리, 엘리, 이거 딸핀데 놓치면 아까운데? 오케이, 안 놓쳤어.
나이스!
나이스.
아하, 이렇게 사람이 딜을 시원시원하게 해야지.
어,
저 공성하러 갑니다, 이제.
뺄게요.
알아서 하세요. 루이스 중앙이에요, 루이스 중앙. 루이스 중앙. 시야 없다.
얘네 갔다 죽겠다.
Back back back, 침착하게, 침착하게. 좋아, 잘하셨습니다, 선생님.
왜 선생님이에요?
어이구. 니 어디 가노?
이전자기.
엘리 왜 이렇게 단단해?
새끼, 니 어딜 건드리노? 우리 레이튼.
안 돼! 안녕히 가세요. 화방 플래그입니다.
그, 그, 저, 저, 루이스 날피요! 으허, 죽는다, 이거 죽는다, 이거 죽는다. 좋다, 좋다, 좋다.
파랑 컷.
루이스 컷!
어, 선생님?
아, 미친놈의 고말아버지. 아, 미친, 미친, 미친. 자, 곰돌이가. 곰도 광견병에 걸리나?
어, 저 죽였어요.
아, 저 실수로 트로퍼 쳤어요. 안 좋게 조심해주세요. 내가 죽게 생겼네. 브루스 곰 도망갔어요. 뒤로 도망갔으니까 신경 써주시고요.
살았다. 살았다.
쭈마, 그 알아서 따시고. 왜 안 되지, 노예? 우리 레이튼 괜찮나요? 제가 지금 천천히 가도 안 되겠네요.
아니요. 아예 껐네.
이거 다, 잠깐 맵시다, 잠깐 맵시다. 리평을 좀 하고 나서 다시 싸워요.
<laughs> 그럼 나옵니다. 걱정 마세요. 준비하죠.
좋아, 세계수가 준비되었다.
오른쪽에 엘리 있어요. 이건 제가 밀어야겠다. 선생님.
아, 왼쪽 라인 하나도 안 밀리네.
우측 라인은 그냥 버리자.
아, 선생님.
우측 라인 버리자. 우측 라인 버리고 그 왼쪽만 올려주세요.
제가 미래를 봤어요. 루이스한테 shard 맞는 미래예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제 미래가 아니었나봐요. <laughs>
개핀데, 까비.
컷.
여긴 것이에요.
책 찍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깔끔한 연기 좋았다.
네.
하랑, 하랑 그거 깔았어요.
어.
아, 우리 하랑이구나, 하랑은.
맞아요.
<laughs> 루이스는 좀
재활랑이에요.
제가 잡을게요.
루이스 뭐니까 이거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으면. 이거 에바는 나와야 돼요. 이제 우리 trooper 갑시다, trooper. Trooper, trooper. 엘리도 나왔고 애들 다 나왔다.
나 진짜 죽었어.
어, 뭐야, 왜 저기 터졌어?
아우, 브루스 진짜.
엘리가 별을 세 개를 맞았어요, 제가. <laughs>
이거 한번 싸우자, 안 되겠다, 이건.
아, 진짜.
하랑 등지, 하랑 등지, 하랑. 컷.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거예요. 아, 엘리 놓쳤어요. 이십팔 년 뭐하냐? 야, 야. 뒤질라고, 팍시. 좋아요.
나이스.
아, 희랑이 귀찮아.
어, 정신없다, 진짜.
희랑이 귀찮아.
아, 나 이런 거 좋아해. 어, 까미오 감사합니다.
예전부터 그러지 않았나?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니, 이놈 새끼는 왜 자꾸 나한테 이래.
빼요, 빼요. 하랑 일단 안전해야 돼.
루이스 있는데.
됐습니다. 천천히.
Trooper 안으로 옮겨주세요. 저 순삭 됩니다. 우리 레벨 보세요. 저 사십오 레벨이에요.
와, 철거만이 저거 다 부쉈어. 파이어!
어머, 왜, 왜 올라가니?
저거 왜 올라가? 저거 왜 올라가?
떼켰어요, 떼켰어요.
오!
이것이 세계수 맥시모.
안 돼! 브루스, 브루스 뒤에 있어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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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엘리가 저희.
엘리 잘랐고요.
레이튼 한 번만 더.
왜 이렇게 안 합니까, 왜? 오!
오우.
네가 지금 내를 쳐? 아니야, 이건 빼자. 이건 빼자.
어.
어머!
와, 진짜 단단하다, 브루스.
방충을 다리면 비스가 따위는 소용없다. 어우.
한 대인데.
컷.
빼요, 빼요. 어, 나 영데스야.
피도 없으시 괜찮은데.
아, 저 그거 맞아서 피 없는 거 있어요.
어, 살려주세요.
금방 찹니다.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laughs> 늦었어. 바로 옮겨주시지. 아, 이런. 나.
아, 제가 살려드려야 했는데, 아.
아, 괜찮아요. 이건 뭐 제가 루이스랑 이겼어야 했는데 싸워서. 아, 아, 아깝다. 하랑 한 대예요. 적팀 하랑.
인호디테! 컷. 어.
이거 중앙 박, 아니, 박스부터 깨야 돼요. 질 거면. 뺄까?
빼는 게 나을, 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et's get it!
<laughs> 진짜로 개소리가 나는데.
와우.
Trooper 확인하고 갈게요. 아, 그, 바로 빠질 거면 뭐 오셔도 상관없고. 루이스 궁 있거든요.
확인. 어.
여기 앞에 뭐 있어요, 아마 루이스. 공격이고요, Trooper. 네, 루이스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거 그냥 첫 보자, 첫 보자. 온다, 온다. 아.
센터 엘리. 리스 그쪽에 있고요.
날 때려라!
엘리 앞에, 엘리 정면.
우리 환자들은 안 된다!
어.
날 때려라! 우리 환자들은 안 된다! 안 된다! 우리 환자들은 안 된다! <laughs>
먹었어요, Trooper. 싸웁시다.
내 말이라고요?
어, 미안해요, 우리. 루이스가 사라지는 마법.
아, 선생님이. 와, 미아 스킬 진짜 잘.
오케이, 하랑 뻘궁. 이거 살살 비벼볼까? 저기 호랑이도 없고 한데. 에반가? 우리 계속 뭔가, 어, 일로 가자, 일로, 일로.
원, 모르겠어요.
좋은 생각이에요.
선생님.
아니, 적팀 엘리 에임이 실화냐? 어떻게 반짝탄에 못 맞추지? 보러 가던데? <laughs>
아, 제가 너무 늦게 못 가갖고.
아이, 괜찮습니다. 제가 너무.
네, 원래 까미오 공원 재사용이에요, 재사용.
아이, 지인은 다 지인분 아니고요. 저.
신놈 맞네.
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 나 이 마, 나
어, 어, 나 죽게 생겼는데요?
아이.
아, 멀리 있어요, 미아 선생님.
어, 이거 죽어요, 이거 죽어요. 버려, 버려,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laughs> 미안해요. 우리 에바 미안해요. 내가. <laughs> 내가 미련 없이 helping을 치지 말고 stepping을 쳤어야 했는데. <laughs> 아니야, 우리 에바 할 수 있을 거야. 누구 하나 자꾸 번지할 거야. 우리 에바는 못할 거야, 이제. <laughs> 이제 얼었어. 이제 못해. <laughs> 오케이. 우리, 우리 레이튼 제노각 만들어졌다. 우리가 혹시라도 살아있다가 제노 뺏으면 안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죽어준 거야.
둥쿨인데? 둥쿨인데?
괜찮아, 괜찮아. 우리, 우리 레이튼은 할 수 있다. 아, 여기 레이튼 밥이 막 있네요. 막, 아.
기대할게요, 레이튼. 제노 각이에요.
아, 우리 네 명이 전부 다 레이튼을 집중해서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이제 수치사 나가는 거야. <laughs> 공개 처형. <laughs>
와, 이게 왜 맞아?
공개 처형. 그는 맞습니다. <laughs> 괜찮아, 이거 우리 나가서 빨리 나가서 아무거나 하나 보세요. 탱커든 딜러든 상관없이 한 놈만 보세요. 그럼 우리 trooper 먹을 수 있어요.
뚜벅 뚜벅.
와, 저게
다 도망가요.
아, 이거, 이거 그냥 줘야겠다.
여기 곰 있어.
서생원, 아니 뭐래, 붉은 개가 끝까지 한 마리 안 따라와가지고 딱 하나만 가지고 끝 끝나가지고. 아, 재미치.
똥포동인 거예요.
<laughs>
원래 를 만들 때는 포동포동해지고. 산책길로 나가봅시다, 선택. 저 앞에서 깔짝대는 게 한 명 잡으면 되다.
아, 이것도 뉴메타로 닥테 미아 보여줘야 되나? 오 분 가서.
아, 각인가요?
<laughs> 닥테하고 죽는 닥테 미아.
전략은 닥테.
<laughs>
어머, 씨발, 이거 뭐야.
어디서 버릇없이 남의 집 앞마당에 지금 굴러 들어와가지고. 그거 잊지 마요, 잊지 마요. 싸우는 거 아니에요. 싸우면 안 돼요. 이거 들어와서 뻑이다가 trooper buff 끝날 때까지 기다립시다. 안으로 들어와요, 안으로.
오 번 가랍니다.
안으로 들어와.
아, 진짜 놀랐다, 진짜.
우리 에바님 진정해요. <laughs>
우리 레이튼 건물 부수러 간다.
레이튼 엘리, 엘리, 엘리 스페이스, 엘리 스페이스, 엘리 스페이스. 골목으로 오세요, 골목으로.
애들 와요.
엘리, 아, 우리 레이튼 죽겠네. 이거 원딜 둘 저기 어그로 끌렸을 때 루이스 땁시다. 제가 딸게요.
이거 저거 잡아주시면 돼요.
어.
어, 씨발, 내 공 왜 썼어?
잭! 나이스, 이 다운, 이 다운.
이거 잭이 나한테 막 휙휙 칼금에서 나타날 각인데. 이거 들어가 보자.
내가 저기 안 뜨겠다.
일선미아가 간다! 으하! 으하! 으하!
어, 씨발, 어머, 씨발.
엘보! 아, 아깝다.
어디다 공쓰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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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안 돼.
안 돼. 정말 안 돼.
너 안 돼, 임마. 우와, 환자, 누구세요?
컷.
어, 안 돼, 임마.
무사했어,
게임 끝, 게임 끝.
톡, 톡, 통.
잘했어요.
엘보.
<laughs> 얘 정신 나갔네.
미쳤는데, 이 새끼.
<laughs> 정신 나갔네. 오케이, 말레.
맞다, 루이스 나오고.
영동각 조심하세요.
어, 루이스 나오는데. 살짝만 빼자, 살짝만. 근데 쟤는 생각 없어서 궁 안 쓸 거야.
영동!
어이구, 졌다 써버리네.
전투.
오, 나이스.
기절이다!
기절 나이스. 개멋졌다, 진짜. 기절 졸라 멋졌다.
어, 어.
<laughs>
어, 우리 사람 죽은 줄 알았잖아.
우리 이거, 어, 갈 거면 뭐 갑시다.
나이스 컷.
아, 싸우자, 싸우자. 이거 루이스가 뒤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그냥 trooper 갈래요?
아, 이거.
<laughs> 전진대. 먹자, 먹자, 이거 먹자.
<laughs> 씨발.
먹었고요.
박스 가요!
<laughs> 이거 우짜까 들어갈까 말까. 에바 기어 타고 와주실래요? 한 가보자. 이거 저기 아무것도 없어. 쟤는, 쟤는 가진 게 없어. 호자도 없고.
루이스 번지요.
에, 루이스 궁 없어요.
파랑 반피요?
힐해주세요.
다운. 제아프 안으로 끌고 갈게요, 이거. 어, 너무 아픈데?
아, 하랑 스페이스 썼네.
컷.
아이씨.
들어가자, 이거. 어, 뒤에 왜 저렇게 됐어요?
와, 대박 났는데?
일버의 무서움을, 일버의 무서움을 보여주지.
가자, 가자. 가자, 레이트는 앞장서라. 가라, 피카츄! 가라, 피카츄! <laughs>
아! 원슈!
봤나, 우리 피카츄.
우와, 진짜 싫다. <laughs>
어디 갔어? 버려, 버려, 버려. 필요 없어.
알았는데요,
타워 쳐요, 까미유는.
방송 달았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laughs> 아, 우리 애 가지고 놀까? 아이고.
피 잠깐만 긁어놔야지.
오케이, 오케이. 우리, 저, 저, 저게, 저거 뭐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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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파란 색깔 점들. 쟤네 가게 놔두자.
잠깐만.
<laughs> 오케이, 철거만.
됐대.
예의 펼쳐, 나한테. <laughs> 뭐야, 너.
아야. 재밌었다. <laughs>
오십, 오십. <laughs>
아, 접했어.
좋아. 어, 나 질 넣은 거 보세요. 지금 총합 백오십. <laughs> 와.
와우.